안녕하세요. 저는 인컬리셔스 대표 컬러 여니쌤 박지연 강사입니다. 저희 인컬리셔스는 어, 한국인의 색채에 맞는 케이에스 색상환 기준과 그리고 과학적인 데이터를 통해 고객님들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퍼스널 컬러란 퍼스널, 나의 신체색, 퍼스널 플러스 컬러, 색상을 통해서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을 찾는 것이고요. 패션, 헤어, 네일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변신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정보입니다. 케이에스는 한국표준 색채라고 해서 어, 지금 컬러리스트 기사님들 지금 어, 시험에 활용하고 있는 어, 우리나라의 고유의 색깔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요. 퍼스널 컬러 진단을 통해서 개인의 잠재적인 아름다움, 즉 나의 컬러를 발견을 하는 것이고요. 이후 티피오에 따른 스타일 어, 연출을 통해서 긍정적인 첫인상, 즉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해서 중요한 이유입니다. 햇빛의 양을 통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사계절의 이미지를 바탕으로 명도와 채도를 구분하고 있고요. 이에 케이에스 톤으로 그리고 과학적인 데이터 설문과 어, 피부 측색 그리고 키트 등을 통해서 웜 톤과 쿨 톤을 구분하고 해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신체색이나 어, 이미지는 바뀔 수는 없지만은 내가 요구하는 이미지는 꾸미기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봄의 가장 대표적인 톤은 라이트 톤이고요. 산뜻하고 밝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귀여운 큐티 룩이나 단정한 정장 룩도 잘 어울리고요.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봄에 맞게 활발하고 발랄한 느낌으로 표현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여름에 하양이 많이 들어간 화이트 티슈고요. 투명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하늘한 시폰이라든지 원피스, 그리고 지금 같은 겨울 같은 경우에는 스웨터나 니트 종류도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과하지도 진하지도 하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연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가을의 대표 톤은 덜톤이고요. 차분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을은 다양적으로 색깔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부드러운 가을 타입 색으로 잘 맞춘다면은 풍성하고 다양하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 메이크업도 마찬가지로 베이지나 어두운 톤의 봄의 화사한 타입으로 연출을 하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음영을 줘서 세련되게 연출을 해주시면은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의 대표 톤은 다크톤이고요. 가장 차가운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일도 저명도 어두운 느낌의 그런 스타일이 잘 어울리고요. 따라서 연출하실 때는 어두운 걸 잘 매칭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이크업은 화려한 컬러풀한 것도 잘 어울리고요. 다크 플럼이라든지 다크 체리선 같은 어두운 짙은 색들로 세련되게 연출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퍼스널 컬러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 스타일을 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